그 주택이 회사로 바뀐 경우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땅과 이 건물은 사업용 자산이 됩니다. 빌딩의 운명이 임대료로 수입을 얻는 빌딩이냐 사업용 자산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안녕하십니까. 기업백년연구소의 김기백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자제분이 10년 사후요건을 충족한 이후에 빌딩을 지었어요. 이름하여 강남에 굉장히 층고도 높고 아주 신식 건물에 누가 봐도 성공의 부의 상징이 될 만한 건물을 지었어요. 문제는 이 시리즈의 첫 번째 이야기에서 보셨다시피 네 분 중에 주유소를 하신 분은 어쨌든 혜택을 보셨는데 이 운명이 세 번째 분의 운명으로 바뀐 거죠. 즉 임대 상가 건물은 갖고 있으면 상속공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이 자녀분 주유소 물려받아서 잘 해서 지켜서 건물까지 지어서 성공했다고 자자하게 칭찬을 듣고 스스로 자부심 느낀 이분이 결국은 또 다음 때로 넘어갈 때는 이 건물을 결국은 남에게 준다든가 혹은 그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건물 가치에 준하는 금액을 세금을 준비를 해야만 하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제 10년 전에 잠실 근처에서 10층짜리 건물을 갖고 계신 회장님에게 의뢰를 받아서 건물이 이렇게까지 금액이 커질 줄 몰랐다. 그래서 상속세를 임대를 받은 돈을 아무리 모아도 이 건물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따라잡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 건물에 대한 임대 건물이죠. 임대 건물 10층짜리에 대한 상속 준비를 하고 싶다 말씀하셔서 작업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를 하기는 좀 어려워서 제가 이제 비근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 강남에 있는 건물 중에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단독주택지에 가보시면 분명히 지난달까지 여기에 집이 있었는데 담을 허물고 그 마당에다가 주차장을 만들더니 간판을 내세우고 거기에 무슨 뭐 연구소가 됐던 회사 이름이 들어가는 방식으로 그 주택이 회사로 바뀐 경우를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쉽게 예를 들어서 단독주택, 강남에 있는 큰 단독주택일 경우는 굉장히 상속 재산이 됐을 때 상속세액이 많이 나오겠죠. 그런데 이거를 허물고 그 거주하던 분이 회사를 운영하는 기업인이었다면은 그 기업에서 이 땅을 매입을 합니다. 그 매입한 땅에다가 뭘 하냐면은 기업의 연구소가 됐던 지점이 됐건 혹은 본사가 됐건 설치해서 운영하는 순간 이 땅과 이 건물은 뭐가 되느냐? 사업용 자산이 됩니다.
그 뭡니까? 이 기업의 모기업이 여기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가 가업상속 공제 적용 업종이라고 하고 사전요건을 충족하는 분이라면 기존의 단독주택이었을 때는 상속세 납세 대상이 됐었던 거죠. 하지만 그 땅을 그대로 기업이 사용하게 돼서 기업의 기업 활동으로 쓰는 업무용 자산이 될 경우에는 이거는 상속공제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발빠른 분들, 전문가들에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의 경우는 그런 자문을 받고 그런 혜택들을 받을 수 있게끔 바꾸신 거죠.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약간 도덕적 해이를 있어서 여전히 집에 살면서 간판만 바꾼다든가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는 아마 그런 업무용 자산의 여부를 심사하고 적정성을 평가하기 위한 세무당국의 적정 조치가 후속 조치가 이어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 맥락에서 단독주택을 바꾼 거죠. 예를 들면 이거를 그대로 키워서 10층짜리 강남에 있는 빌딩이 나란히 서 있는데 A 빌딩의 경우는 회사로 사용하고 있어요. 10층은 회장실, 9층은 임원실, 8층부터 7층까지는 뭐 두 개 층은 이제 직원들이 사용하고 있고, 뭐 5층부터 연구소, 1층에는 판매장, 2층, 3층에서는 이제 그런 창고 같은 걸로 사용한다는 거죠. 즉 10층 건물 전체를 회사의 기업을 간판을 달고 전체를 운영하게 될 경우에 이 빌딩은 상속공제 적용됩니다. 500억까지 혜택을 받는 거죠. 바로 옆에 있는 B라는 건물의 경우는, B의 경우는 다른 회사에게 10층, 9층, 8층 산부인과, 치과 혹은 기업 임대 주고, 여기는 이제 뭐 다른 오피스에 내주고 1층 식당 주고 지하에다가는 뭐 노래방 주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다 각 층마다 나오는 임대료를 받는 기업 빌딩입니다. 이 경우는 상속공제 해당이 안 됩니다. 따라서 두 개의 빌딩의 운명이 임대료로 수입을 얻는 빌딩이냐 아니면 전체를 기업을 하기 위한 사업용 자산으로 움직이고 있느냐 따라 달라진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그 잠실에 있는 10층짜리 건물의 경우는 상담을 해드리기를, 회사가 법인으로 운영하고 임대사업자가 법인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법인의 사업 목적부에는 임대사업밖에 없었던 거죠. 직영하고 있는 게 없었어요. 자, 그러면 10층짜리 건물 중에서 가장 자산 가치가 높은 게 몇 층에 있습니까? 1층이죠. 1층에 보증금 2억에 뭐 임대료 3천 정도가 2천, 3천 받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거죠. 임대료를 2천 정도만 받아왔다면 2천 정도 월에 이익이 날 수 있는 업종을 직접 법인에서 사업 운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럼 그 자산은 어떻게 됩니까? 사업용 자산이 되는 거죠. 빌딩 전체가 안 된다면 빌딩 일부 층이라도 회사의 법인의 목적부에 해당하는 사업이 있고 그 사업을 위한 업무용 자산으로 사용되고 있을 경우에는 해당 부동산은 가업상속공제에 해당 업종의 경우는 상속공제에 해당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임대업을 오랫동안 하신 분의 경우는 거기에 아무리 손이 안 가는 사업을 넣는다 하더라도 임대업과 사실 일반 매출과 수익을 발생시켜야 하는 사업 간에는 너무 다르죠. 사이클 자체가. 생리도 틀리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부분은 회장님이 직접 운영하시보다는 자녀분, 며느리분들이 그 층 전체에 대해서 어떤 사업을 운영하는 경영자로서 혹은 지배인으로서 혹은 그 부분의 사업본부 본부장으로서 그 식음료 부분이나 음식점을 하게 되면 그런 부분을 맡아서 운영을 하면서 최소 임대료 이상, 솔직히 말하면은 그 1층 전체가 상속재산이 돼가지고 상속세를 50% 가까운 돈을 내야 한다는 걸 감안한다면 사실은 부담 없이 그 부분을 직영으로 운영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은 선택이죠. 이미 그 정도 건물을 오랫동안 운영하신 분이라면 사재 또한 많이 가지고 계실 테니까요. 어느 시점이 되면은 전체 재산에 대한 부분의 성격을 파악하셔가지고 그 파악된 성격을 기반으로 상속 플랜을 준비하실 때 상속공제를 잘 활용하시기 위한 자산의 성격을 바꾸는 것은 너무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반 도심지에 있는 상가 건물을 갖고 있는 분들이 가업상속공제라고 하는 정부의 혜택을 주는 부분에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부분의 노력이 필요하고 어떠한 부분의 인사이트가 필요하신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잠깐 보여드렸고요. 물론 자세한 내용은 그 업종에 대한 부분이 주사업이냐 아니냐, 그리고 그 업종이 전체 회사의 법인 설립 업력에 비해서 짧냐 기냐에 따라서 적용할 부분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올린 다음에 많은 분들이 <laughs> 이걸 따라할 경우에 분명히 세무당국에서는 이런 도덕적 해이가 발생하는 부분을 제어하기 위한 후속 조치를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 드리지만, 아마 상속공제의 긍정적인 사회적 기여 부분을 생각했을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임대사업용, 임대업 건물을 하나씩 하나씩 사업으로 바꿨을 때 거기서 음식점이라도 어차피 고용이 창출되고 분명히 사회적으로 맛있는 음식을 점심, 아침, 점심을 이렇게 누가 제공하는 그런 부분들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사실 딴지를 걸 수는 없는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좀 이슈가 될 만한 게 있어요. 뭐 그런 독서실을 운영해도 되느냐, 헬스센터를 운영해도 되느냐, 노래방은 되느냐, 스크린 골프장은 되느냐, 이런 하나하나 부분들이 사실은 자세하고 디테일한 세무당국의 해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빌딩을 갖고 있는 분이라 할지라도 사업계획에 따라서 혹은 비전에 따라서는 상속공제 혜택을 받을 수 또 있다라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서 다음 편에 이제 골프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예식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자동차 운전면허 학원은 어떻게 될 것이냐, 이 하나하나 업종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면서 모두가 자신의 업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상속공제 혜택 여부라든지 상속에 대한 생각을 한 번쯤 해볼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영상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